안녕하세요. 서른넷 일 일차가 된 직장인 전대리입니다. 제가 벌써 서른네 살이 되었네요. 제 느낌상으로는 서른세 살이 된 지 얼마 안 됐다고 생각했는데 일 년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갔습니다. 올해 헬스도 시작하고 유튜브도 시작하고 새로운 일들이 많았는데 조금 바쁘게 지내서 그런지 시간이 빨리 지나갔네요. 과거에 지나온 시간들을 생각해보면 십 대나 이십 대 때 무슨 일들이 있었고 어떻게 지나갔는지 참 그 순간들이 다 소중한 건데 지금처럼 영상으로 기록을 안 해놔서 잘 기억이 안 나는 게 조금은 아쉽네요. 제 또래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요즘 이런 생각을 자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살아도 되는 걸까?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지? 지금 다니는 회사는 언제까지 다닐 수 있을까? 계속 이 일을 해도 될까? 제대로 투잡을 시작해야 하는 걸까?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어서 일찍 은퇴하지? 부모님께 효도는 언제 하지? 십 년 후에는 뭘 하고 있을까? 사실 하루 종일 이런 생각을 하는 건 아니지만 과거에 비해 부쩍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서른네 살쯤 되면 원래 그런 건가요? 제가 서른넷을 처음 겪어봐서 잘 모르겠네요. 미래에 대한 고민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저는 사실 나름 안정적인 상황인 거죠. 아직 결혼을 못했기 때문에 부양해야 할 가족도 없고 부모님 집에 얹혀 살고 있기 때문에 저축도 많이 할 수 있고 어디 아픈 데도 없어서 운동도 꾸준히 다닐 수 있고 그리고 꾸준히 직장 생활도 이어가고 있고 이런 점들을 생각하면서 한편으로는 감사한 마음이 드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무작정 걱정만 하기보다는 이런 감사한 점들을 되새기면서 내 시간을 알차게 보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재테크에 관심이 많아지다 보니까 부동산 책이나 재테크 관련 영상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이십 대에 몇 억 번 사람, 삼십 대에 경제적 자유를 이룬 사람, 비트코인으로 대박나서 퇴사한 사람, 이런 내용의 영상들을 자주 접해요. 저보다 어린데도 자산은 훨씬 많은 분들을 보면 아, 나는 왜 이십 대 때 재테크에 관심이 없었을까? 왜 부자가 될 생각을 그때는 하지 않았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단순하게 그때 비트코인 투자할 걸 이런 일확천금을 바라는 게 아니라 재테크 공부를 일찍 시작했더라면 조금 더, 그때도 물론 돈을 아껴 쓰긴 했지만 더욱 저축을 체계적으로 했을 거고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도 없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주식하면 패가망신한다, 부동산 투자는 나쁜 거다 이런 얘기만 들어왔기 때문에 그냥 단순 절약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젊은 나이에 성공한 분들도 있지만 사십 대나 오십 대에 성공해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제 인생에서 가장 젊은 오늘을 열심히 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새해 목표들을 세워봤는데 첫 번째 목표는 꾸준한 운동이에요. 이 목표는 다행히 몇 년 동안 잘 지켜오고 있는데 작년 유월부터는 홈트가 아니라 헬스장에 다니면서 본격적으로 운동을 시작하게 됐죠. 지난 육 개월을 생각해보면 백신 맞았을 때 빼고는 못해도 주 사 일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거의 습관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퇴근하고 나서 몸이 무겁고 피곤해도 정해진 시간이 되면 몸을 잘 일으켜서 헬스장으로 향합니다. 확실히 운동을 꾸준하게 하니까 몸짱은 아니지만 예전보다 몸이 좋아져서 굉장히 뿌듯함이 느껴져요. 행복의 기초는 건강에서 시작되는 거니까 가벼운 걷기 운동이라도 올해부터는 꾸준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목표는 꾸준한 독서입니다. 한 달 전부터 본격적으로 재테크 관련 서적을 읽기 시작했어요. 과거에는 독서를 하긴 했는데 시간이 날 때 서점에 가서 소설책만 읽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부동산 공부를 위해서 부동산 책만 보고 있습니다. 관심이 생기니까 더 욕심도 생기고 내용이 재밌게 느껴지더라고요. 부동산은 누구나 살면서 한 번은 꼭 겪어야 하는 거래이기 때문에 꼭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현재 제 독서량 목표는 못해도 일주일에 한 권씩 무조건 읽는 거예요. 주말은 당연히 책을 읽고 평일 점심시간을 활용하니까 독서량이 확 늘더라고요. 저희 회사 점심시간이 한 시간 반이어서 여유가 있기도 한데 도시락 방문 포장해서 사다 먹으니까 독서 시간을 많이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돈도 많이 아끼고요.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독서하고 점점 읽는 속도나 독서량을 늘려서 올해 육십 권 이상 읽는 게 목표입니다. 이 목표는 꼭 이뤘으면 좋겠네요. 세 번째는 한 주에 한 영상 업로드입니다. 제가 최근에는 주말 중 하루를 독서 반, 유튜브 반으로 나눠서 시간을 할애한 덕분에 일주일에 한 개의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는데 몇 개월 전에는 이 주에 한 번 업로드를 했던 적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바빠서가 아니고 그냥 빈둥대면서 누워있느라고 못 올린 거예요. 그렇게 누워있을 바에는 영상을 업로드해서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난 한 달 정도 전부터는 잘 지켜오고 있는데 독서와 마찬가지로 점점 영상 업로드 횟수를 늘려가는 게 목표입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하다 보면 언젠가는 구독자 천 명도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기까지가 저의 이천이십이 년 목표입니다. 사실 엄청 대단한 건 아니지만 꾸준함을 필요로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많은 고난을 헤쳐나가야 하는데 별일 없이 무난하게 한 해를 보내게 된다면 충분히 이룰 수 있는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이뤄내기 힘든 목표보다는 현실적인 적당한 목표를 세우시면 충분히 목표에 다다를 수 있을 거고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직장에서 파일명 저장하실 때 이천이십일로 적으시면 안 돼요.